안녕하세요, 돼지모찌입니다. 오늘은 반자사 계정입니다. 저번화를 끝으로 철괴리로 하는 사신수와 혼마 사냥을 끝내고 철괴리로 하는 어린 흉수 반자사 일 편인 어린 도철 편을 준비했습니다. 오 주 동안 이어진 반자사 클릭 경쟁에 상당히 지쳐 있었는데 혼마 사냥을 끝으로 이제 전설 장수인 주몽을 뽑기 전까진 당분간 사신수 반자사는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에 잡았던 어린 도철도 반자사로 유명해서 클릭 경쟁에 대한 마음의 준비를 하고 내려왔었는데 생각보다 어린 도철을 사냥하는 유저분들이 없어가지고 쾌적하게 사냥을 해주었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서 어린 도철은 드랍되는 주요 아이템이 도철의 어깨뿔, 흉수의 혼, 상급 정수로 유기전템이지만 수요도 많이 있고 값도 꽤 나가는 아이템이기도 하고 유일한 상제템인 생포된 어린 도철도 상제가가 십삼만 냥으로 준수한 가격으로 형성이 돼 있어가지고 드랍템만 보자면 상당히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스펙으로 사냥이 안 되진 않을까 싶었는데 다행히도 사십 시간 동안 사냥을 진행하는 동안 용병인 치유사를 제외하면 용병들이 죽는 경우가 없었고 다부대가 붙어도 올채를 찍은 철괴리에 마나 부족 없이 안전한 사냥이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장비는 저번에 얼음개부터 분계정 철괴리의 인형 추가해준 것 빼곤 변한 것 없이 본 캐릭터는 두 쿨라 모두 주작부의 철괴리의 인형 홍린셋을 착용해 주었고 치유사와 고조 유방은 태왕 갑옷 투구에 태왕 요대, 공명신, 공명손, 각성 한우만과 각성 도라노스케는 공명투 장갑, 신발에 태왕 갑옷 요대, 그리고 저항 장수들은 공명투구 장갑 신발과 태왕 갑옷과 요대를 착용해 주었습니다. 어린 도철이 젠되는 사냥터도 지름길에서 멀지 않은 지세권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사냥터의 자리도 정말 좋고 철괴리 주작부로 다부대 사냥이 안전하게 되는 데다가 드랍되는 아이템들도 버릴 것 없는 알짜배기 아이템들만 나와줘가지고 템만 잘 먹으면 무엇보다 좋겠습니다. 그럼 어린 도철의 사십 시간 사냥 결과를 알려드릴게요. 어린도철 오 일차 누적 사십 시간 사냥에서 생포된 어린도철 천백팔십칠 개, 도철의 어깨뿔 이백삼십칠 개, 흉수의 혼 백이십오 개, 상급정수 사십오 개, 꼬망 어린도철 열여덟 개, 그리고 시간당 생포된 어린도철 이십구 점 육칠오 개, 도철의 어깨뿔 오 점 구이오 개, 흉수의 혼 삼 점 일이오 개, 상급정수 일 점 일이오 개, 꼬망 어린도철 영 점 사오 개로 사신수처럼 드랍템이 많지 않고 적당한 건 정말 마음에 듭니다만 제가 예상한 흉수의 혼 드랍률보다 훨씬 적게 드랍이 되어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정산을 바로 진행해 주었는데요. 생포된 어린 도철 꼬망은 상제해 주었고 도철의 어깨뿔 흉수의 혼, 상급 정수는 유기전에 올려주었습니다. 먼저 상제입니다. 생포된 어린도철 천백팔십칠 개 개당 십삼만 냥에 팔아서 일억 오천사백삼십일만 냥 나왔고요. 꼬망 십팔 개 개당 삼 냥에 판매해서 오십사 냥, 상제 총 일억 오천사백삼십일만 오십사 냥 나왔고요. 다음은 유기전입니다. 상급 정수 사십오 개 개당 오백팔십만 냥에 올려서 이억 육천백만 냥, 흉수의 혼 백이십오 개 개당 이백사십구만 냥에 올려서 삼억 천백이십오만 냥, 도철의 어깨뿔 개당 사십오만 냥에 올려서 일억 육백육십오만 냥, 유기전 육억 칠천팔백구십만 냥 나왔고요. 상제 유기전 합해서 팔억 삼천삼백이십일만 오십사 냥, 시간당 이천팔십삼만 이백오십일 냥 나왔는데요. 이번에도 이천만 냥대 초반의 수익이 형성된 걸 보면 제가 지금까지 철괴리로 하는 반자사를 오랜 기간 진행해본 결과 철괴리로 하는 반자사의 수익이 대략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냥대로 나와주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문득 기공반자사로도 유기전 시세가 잘 맞아준다면 한 클라당 천만 냥의 수익을 낼 수 있고 두 클라를 돌린다면 이천만 냥인데 철괴리와 주작부만 맞춰준다고 하더라도 이 클라를 맞춰주는데 현 시세 기준 칠십억 가까이를 투자해서 고작 시간당 이천만 냥의 수익을 내는 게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거상을 시작하고 호선으로 송어인을 손사냥해줘도 시간당 삼천만 냥의 수익을 낸다 생각하면 딸깍 한 번씩에 시간당 이천만 냥의 수익은 적은 수익은 아니라고 생각하고, 비슷한 수익을 내는 기공반자사보다 이클라를 파티 사냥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피로도가 비교도 안 될 만큼 차이나기도 하고, 무엇보다 철괴리의 인형과 주작부는 회수가 되는 자원이기 때문에 철괴리와 기공반자사의 수익이 비슷하더라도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게 제일 중요한데 반자사가 번 수익으로 반자사의 스펙을 하나 둘씩 맞춰가는 게 정말 재밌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야기가 길어지긴 했지만 결론은 철괴리로 어린 흉수가 될까 싶었지만 돼서 재밌었고 수익은 철괴리로 하기엔 그렇게 맛있진 않았습니다. 흉수의 혼 시세가 삼백만 원 이상이면 괜찮을 듯 싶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사냥을 위해 다시 신성곡으로 올라가 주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거상 반자사 철괴리로 하는 어린 도철편 끝!